신캐 대신에 그놈의 실명 메커니즘 좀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
실명이요? 그것도 맞아요. 그러면은 실명 있는 캐릭터들이 어 그렇게 안 좋아하진 않을 텐데.
새로운 것을 원하다가 새로운 버그만 나올 것 같음.
실명 내가 간단하게 말해봄. 이속 십 퍼센트 저하에 어 앞이 잘 안 보임. 이 효과 어떤? 요 정도면 쓸 것 같은데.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으면은 이속 저하 빼고 그냥 앞이 흐려 흐리 그 방구 그 병 맞았을 때처럼 흐릿흐릿해지는 거. 너무 어지럽다고 싫어하려나? 병 맞았을 때처럼 우리 한 방이 흘러 넘쳐. 후. 괜찮아 괜찮아. 난 괜찮아. 우리 어디 숨을까? 여기 숨을까? 시뮬레이션. 개 안 보여. 오케이 좋아. 구해줄게 구해줄게 구해줄게. 타이밍 지금 안 좋, 안 좋거든요?
솔직히 한방 토구는 헤드샷 때려야 한방으로 바꿔야 된다.
음악통은 좀 불합리함이 있긴 하죠.
아으 아으.
불합리함이 있긴 해. 별다른 노력 안 해도 그냥 한 대 맞으면 죽으니까. 사필이 걸렸어요. 좋았다. 해틴이 어서요. 방송 종료하셨나 보네. 나나나나나. 원거리 한 방에다가 토구의 특성상 캠핑을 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좀 불합리하다고 느낀 사람이 많은 거야.
이 정도면 반칙급 스텔스 아님.
안 할게. 안 할게. 저 터널링해. 거기 사람 있어요. 그렇지. 아니 뭘 치료하다 터트리고 그냥 가만히 있다 뒤지냐. 아니 나랑 바꿔야 돼. 쟤가. 쟤가 클로뎃이야. 클. 게임은 졌네요. 끝났네요. 이것도 이 층 돌리는 거는 좋지 않은 선택인데. 야, 시험은, 시험이질 좀 해야겠어. 토고 상대로 여기 발전기 돌리는 게 아니란다. 나 저격 맞으면은 어? 어떡하려고 이놈아! 한 팩 하는 거 보니까 한 팩은 좀 줘야겠네요.
깔끔하게 줍시다. 저격 조심하세요. 한비 자살했어. <clears throat> 저래서 익명 아이디 조심해야 돼. 이렇게 쉽게 자살하고 한다니까. 도끼 충전하는 거 켜야 돼. 그냥 죽어도 켜야 돼. 죽어도 켜야 돼. 오케이, 도끼가 없죠. 나이스. 내가 어떻게 널 보내. 에이, 선생님 저한테 안 됩니다. 왜냐면 안 보이거든요 나는. 아! 하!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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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인장을 뺑글뺑글 돌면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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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인장을 뺑글뺑글 돌면서 춤을 춥시다. 아, 왜 앞에 안 지나가지는데? <laughs> 버그인가? 토템 부서졌어요. 아, 루인 살아있어. 조졌다. 일단 동질감 때문에 살았고. 오늘도 살구는 팀원에게 고통받는다. 내가 아이디 아까 좀 꺼림직하다고 눌러봤잖아요. 그런 이유가 있다니까. 존나 못하고 자살까지 해버리잖아. 자, 아이디 익명으로 쓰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야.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꽤 높은 사람들이야, 정확히는. 정상인이 아니라면, 정상인이라면은 아이디 일, 이, 삼 막 이런 걸 쓸 리가 없거든요. 떳떳하지, 떳떳한 사람이 아니라면. 떳떳한 사람이라면. 요거다. 하필 또 죽었고. 티빙도 했어요? 아, 네모랑 숫자. 아. 맞아요. 그래서 나는 항상 눌러봐. 그런 친구들 보이면은.
야, 또 루인이야? 아이고, 맙소사. 하필 스몰 게임만 빼면 이렇다니까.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 행복했어요. 자, 치료를 안 하겠습니다. 일단 한 턴간은. 불멸 너프되면은 왜 럴러바이가 떡상이야? <laughs> 왜? 전혀 인과관계가 성립하지 않잖아. 오히려 더 안 쓰이지, 불멸 너프되면은. 도대체 무슨 무슨 논리야. 여기서 이발전기까지 간다. 왜냐? 아니네, 이 픽이네. 여기서 삼발전기 간다. 아이고, 온다. 아니, 고양이가 불에 들어오지 않아. 버텨, 버텨. 시선고정 버프됩니다. 부상당해도 능력 발동하게. 걷는 속도 빨라지게. 일로와. 까마귀가 날긴 했지만 글로 가면 안 돼. 일로 가야 돼. 이 친구 아직 또 막혔어? 영됐네. 가운데 불토는 여기로 아까 부쉈겠죠? 아유, 빡세다, 빡세. 아, 불멸이 토큰 유지시켜서 럴러바이 뽕이 생기긴 한다. <laughs> 에이, 안 쓰죠. 안 쓰지. 그치, 호프 쓰지. 너무 낭만이 있는 거 아니야? 자, 토고는 함정에 빠졌습니다. 물론 여기로 오면은 발전기 막을 수 있겠지만. 아이고, 난. 하지만 이 지옥은 막을 수 없을 거다. 한번 봐주셈!
니마 한 번만! 니마! 님! 님 뭐함! 아니 왜 사람을 분노로 잡으려 그래요? 니마! 니마! 예! 넌 느려졌다. 오케이, 됐어. 도끼 충전하러 갔고요. 저거 아니네. 아, 무서워 죽겠네. 여기서 벗어납시다. 일로 오는 건 같은데. 아니네. 쫓기네요. 아니, 오면서 쫓기네요. 돌리자 그냥. 아, 있네 이거 봐. 치료하고 살려야겠다. 와, 또 불토 불멸 부쉈어. 전 보이지 않아요. 일단은 이기긴 글렀거든요. <laughs> 이게 루루루 불 했거든요. 나머지 하나 토템 더 찾아야 돼. 그거 부수면 이길 가능성도 생기는데 쉽지 않을 것 같아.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 일단 바치를 확인을 해보자. 캐비넷 들어가긴 좀 그렇고 어차피 고문 때문에 그래서 좀 그렇고 이런 무빙 보여준 다음에 일로 쭉 뛰어서 바칠이 있네요. 딱 숨으면은 아, 이거 캐비넷 이걸 성공을 해? 와, 진짜 안 보인다. 와, 와, 진짜 안 보인다. 와, 레전드. <laughs> 저쪽으로 가죠. 밭이 확실히 있는 거야. 죽긴 쉽지가 않네. 음, 안 보여. 없어. 응, 안 보여. <laughs> 삭. 클더지 잡기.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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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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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laughs> 이것이야말로 홈그라운드. 총구의 맵이 아니라 나의 맵이다. 삭.
어딜 보시는 거죠? 저는 이쪽입니다만.
근데 이쪽입니다만. 아직도 저기서 놀고 있어요. 아직도 저기서 보고 있어. 아. <laughs> 그래서 뭐 하냐고! 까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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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귀.
저 정도면 도끼 던져도 도끼가 못 보고 지나치겠다.
까마귀, 까마귀. 나는 클이다. 내는 클이다. 요런 느낌. 시뮬레이션까지 완료.
까마귀 저거 위치 애기는 어떻게 찾았지?
<laughs> 위치핵인가봐. 아니, 이 픽이 왜 안 죽었지? 이게 예상 밖인데. 클로뎃은 무적이고 글렌벨은 신인데. 싹. 안 보이거든요. <laughs> 안 보이거든. 아, 찾아보시지? <laughs> 찾아보시지? 싹. 터트려. 일로, 일로 오게 해. <laughs>
아, 여기서 돌 던지기 퍽 있었으면 도구 자살했다 진짜.
걸렸나? 안 보이죠? <laughs> 그러니까 돌려주기 있었으면 자살했다. <laughs> 화나 더 화났다.
아니, 술래잡기 하라고 개인 만들어 놨는데 숨바꼭질을 하고 있네.
바로 앞에 두고. <laughs> 뭐 하시냐고요? 나 여기 있잖아. 나 여기 있는데. 아, 대놓고 대놓고 있는데도 모르네. 야, 이건 진짜 모르겠다. 걸렸다. 나 까마귀, 나 까마귀.
크리 cloaking의 약자인가요?
지금 쟤한테 애꿎, 애꿎게 막 뭐라 하고 있거든요?
이러니 클혐이 생기지.
클. 쟤한테 지금 <laughs> 존나 뭐라 한다. 개빡쳐가지고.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님? 이건 생존 게임 생존 생존.
가자 가자. <laughs> 석, 석, 석. 오셨습니까? 아이고, 오셨네. <laughs> 오셨나봐. 다시 가셨으면은 빨리 터트려, 빨리 터트려. 터트림으로써 어그로를 끌어. 타이밍 좋지 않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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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살려! 살려! 코인 하나 더 넣어!
넌 진짜 뒤졌다.
차! 차! 뭐야! 도끼 충전한다. <laughs> 빨리 숨어야 돼! 빨리!
어서! 아, 넘는 척이었는데. 아, 아, 클로뎃 신인데. 아, 이게 이걸 죽네. 아, 나 한 번만 살려줘. 나 진짜 풀피 한 번 만들면은. 니아야. 아, 걸라고 하지 말고. 아, 건다 이 새끼. 안 돼! 안 돼! 나는 무적이란 말이야! 안 돼! 한 번 더 살아남으면 삼십 분 끌 수 있다고. 아, 바칠로 보였어, 쟤. 바칠인지도 몰라, 쟤는. 아까 걸려가지고 일로 바로 왔잖아.
실시벌레 박멸.
버텨, 버텨, 버텨! 잘해야겠다. 이 픽도 죽은 것 같아요.
어반 면 살았다.
개구는 아직 안 나왔어.
토르가 망치 안 든 건데.
개구는 내가 죽을 때 나오죠. 이, 이 지금 나와요, 개구는.
이걸 매질을 안하네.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싸움이다. 와, 여기 토템이었어. 여기 토템이었어. 와, 이제 알았다.
클로뎃의 신. 크신. 잘 봤습니다.
도끼가 없다. 뛰어! 뛰어! 야야, 뛰어라! 마, 뛰라! 어디가? <laughs> 이거. 아이, 그거 가면 안 돼. 이거 하면 어차피 그 삼천 바퀴 돌고 분노 삼 단계 쌓여서 죽어. <laughs> 되도, 되도 않는 백스텝. 한 바퀴 더 돌아, 그냥. 아이고, 이거 내리면 죽어. 이런, 이런 판자는 <laughs> 내리면 죽어. 이거, 이거, 어, 여기까지 가야 또, 가야 또, 진짜, 진짜 가슴이 웅장해지는 싸움이다. 이것도 내려야 돼. 이건 그냥 바로 내려야 돼. 분노가 쌓여가지고. 오케이! 때리면 분노가 사그라들거든. 죽었어, 죽었어. 창틀 넘어, 창틀. 아이고, 창틀 넘을 줄 모르네. 이걸 또 못 맞춰? 가슴이 웅장해지는 싸움이다. 참네. 오케이, 마지막까지 재밌었네요.
<clears throat> 나 바풀이 올랐어.
미션 성공.
아, 골드폴라보니 감사합니다. 글렌베일의 무덤에서 클로 날먹 스텔스하기 성공. 가리개가 지금 문제가 좀 있어요. 컴퓨터가 가리개 나왔고 <clears throat> 오랭크였네. 오케이, 재밌었습니다.